자, 안녕하세요. 주식왕 성재현입니다. 오늘 어제랑 좀 달라진 게 있어요. 오늘 안 달라질 줄 알았는데 오늘 제가 또 못 참고 미수로 이제 단타 치려고 아시아나항공을 들어갔죠. 오늘 이제 아시아나항공 보시면 오늘 뭐 상당히 뭐 좀 많이 올랐었죠. 장 열리면서부터 뭐 바로 갭 상승 상태에서 이제 출발을 했죠. 대한항공이 이제 아시아나를 뭐 인수를 한다 뭐 그런 얘기가 돌면서 바로 이제 갭 상승 상태에서 출발했는데 초반에 거래량 터지는 거 보고 바로 아 이거 각이다 싶어서 바로 200만원 미수 써가지고 몰빵 쳤다가 아 이거 뭔가 좀 분위기 쎄하고 좀 그래가지고 65,000원 손절 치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OQP 이거는 이제 소량 16만원치만 이제 약간 정찰병 느낌으로 투입시켜 놓고 YG랑 진에어는 이제 그냥 계속 기다려야 돼요. 네, 제가 보기엔 일단 다음 주 월요일에는 뭔가 좀 좋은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뭐 좀 짧게 마치겠습니다. 오늘 뭐 따로 말씀드릴 게 없네요.